장공은 원래 어, 첫 장은 붙어. 원래 그래. 이 주문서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괴롭히기 좋아하는 주문서라서 첫 장 붙어요. 왜, 왜 붙냐면은 사람에게 희망을 주거든. 이 장공은 사람에게 희망을 줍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자까지는 붙는다는 말이야. 그죠? 오르죠. 아, 내가 말했잖아. 오른다니까, 공노목. 아, 정말 내가 오른다고 했을 땐 다 뭐 개소리니, 그게 왜 오르니. 놀랍게도 진짜로 올랐다. 이게 지금 돈 벌러 갑니다. 그래서 아, 삼돌이 또 이상한 짓 하네. 돈 벌러 빅토리를 왜 가지 할 수 있는데, 아, 꿀통을 또 찾아버렸어. 아, 이거 어떡하지? 또 공개해야 돼, 내가 꿀통을? 이게 사천대까지 떨어졌는데 이제 육천대 쪽으로 방어를 하고 있단 말이지. 물론 이게 진짜 가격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거 공구는 뭐 가만히 있다가는 더 오를 것 같아서 돈을 이제 빨리 벌어야 돼. 이제 뻘짓거리도 그만하고 케이크도 내리고 있고. 그 이제 뭐든지 처음에 하는 사람들이 이제 꿀 빨지. 케이크도 그렇고. 아, 공노목 못 산 건 좀 아쉬운데, 그나마, 아, 원인이 반갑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팔로모까지 아직 싸. 팔로모까지 아직 싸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육백 개 이상을 천 원 주고 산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레이스 돌면 진짜 많이 캐거든. 내가, 내가 레벨이 되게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 이상한 약 한 개가 씨앗 한 개인 거지. 그래서 뭐 천 개 캐면은 백만 메소야. 그래서 꿀통 냄새가 나서 레이스 좀 잡으러 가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어? 그거 굳이 가서 캐나? 그거 뭐 굳이 그거 가서 캘 거면은, 응? 죽수 가서 이빨 캐면서 레벨업을 하겠다. 그런 생각 할 겁니다. 그죠? 방금 딱 그 생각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돈을 버는 거야. 당신 같은 사람 덕분에 내가 돈을 버는 거라고. 오지마, 나 혼자 할 테니까. <laughs> 그런 생각했던 당신, 즉석 가. 이건 내가 나 혼자만 팔 거니까. 일단 이 시장을 봐봐. 응? 시장을 보면은 이 회색이 굉장히 많죠. 이 팝니다가 더 많고 삽니다가 더 적은 거 보이지? 이런 시장이 특 수요가 더 많다. 그러니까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더 높은 상품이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모으고 배짱 장사해. 그냥 어? 천오백에 판다. 어? 배짱 장사하는 거야. 장군캐 풀세트까지는 협사가 아니야. <laughs> 어, 그건 이제 협사가 아니고, 그건 이제 마치 뭐라고 해야 될까? 그건 이제 우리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기꺼이 돈을 내고 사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현실의 비유를 하자면 어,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아닌가? <laughs> 해보고 한 1시간 두 시간 해보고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때려치겠습니다. 네, 프리는 편하, 사냥이 편하죠. 편한 게 제일 좋아.
레이스 이거 이상한 약 팔려고요. <laughs> 그럼 이제, 이제 자주 들어온 이제 질문이 이거죠. 어? 심알바 하는 게 돈 더 벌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하는 당신 아직 레벨 팔십, 팔십, 구십이지. 어, 지금 즐겨두라고. 백만 넘겨봐. 아무도, 아무도 안 불러주니까 이러고 있다 진짜. <laughs> 백만 넘겨봐. 왼쪽 W 느낌으로. 동선 잘 봐요. W 느낌으로 여기서 위로 가서 이렇게 W 느낌으로. 자, 돈을 주세요. 루디 가서 퀘스트 깨고 장군캐 깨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봤죠? 또 연락 달라고 한 거. 내가 볼 땐 지금 못 사서 한 달이야. 그러니까 지금 없어서 문제야. 지금 이상한 약이 없어서 문제야, 님들아. 하-, 해야 할 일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예, 나 이렇게 할 게 많을 때는 좀 생각 정리를 하고 움직여야 돼. 팔백. 야, 오늘 공부는 뭐 살 수 있겠다. <laughs> 루디 무기주문서 퀘스트? 아, 그거 다 하자. 어, 다 하고. 그럼 일단 본캐부터 루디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해서 오늘 사수 공노목 맞추고, 그리고 사수를 오늘부터 공노목을 맞췄으니까 죽숲 가서 포급을 하는 거야. 꿀팁, 꿀팁. 진짜 개꿀팁 방출합니다. 네. 사람이 없는 곳이어야 돼. 사람 없는 곳에서 이거를 깔고 말견 주문서를 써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제대로 해본 적 없거든? 그 루디로 오프캐시를 써. 퀘스트 완료를 하고 롬바드를 잡아달라고 하잖아. 이걸 받고 사량시 오프캡슐을 써. 네. 그리고 뭐야 이거? 아, 이거 그냥 깨겠습니다. 이거 귀찮으니까. 말견 주문서를 써. 그럼 도어가 있습니다. 아직. 그쵸? 도어가 안 사라지는 버그야. 그래서 그냥 타고 가면 돼요. 그럼 타자마자 도어가 사라집니다. 보세요. 그죠? 타자마자 도어가 없어져요. 버그 버그. 뭐 꿀통 하나 풀었으니까 <laughs> 알아서 쓰세요. 네. 나왔다.
굿. 질매요. 네. 아, 이게 뜨네 진짜로. 네. 육십 퍼센트 제발. 육십 퍼센트 백만 원 더 비싸니까. 오, 그렇지. 육십 퍼센트 먹었고요. 오백. 오백 벌었고. 공노목을 직작을 하라고? 내가 옛날부터 공노목 직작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공노목 직작은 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 우리 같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아, 삼돌이 공심노목 뭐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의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함, 함, 함 좆대 보라고 그냥 어? 그냥 파산하는 거 보고 싶어서 그냥 이거 그냥 당신네들 유흥거리로 삼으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선량한 구독자를 의심을 하는 게 아닌데 아니, 공심 노목을 띄우면 이득이다 이 말인 거야? 음.
직작 들어가자.
아 이게 직접. 아 그럼 장공 혹시 있는 사람 있어요? 장공? 장공을 알았어. 그러면은 야 누가 눈치껏 노목 좀 가져와라. 아 직접 만들자.
직작 들어가자.
이게 막 재밌고 유쾌한 그런 게 아니라 누군가의 매생이 박살나는 그런 순간이야. 이노목 나왔다고 쳐봐. 뭐 사노목? 이노목? 저 내일부터 사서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장 큰 퀴즈는 이제 첫 장 실패냐, 첫 장 성공이냐. 그게 가장 문제인 거야. 첫 장 실패냐, 첫 장 성공이냐. 근데 장공은 원래 어, 첫 장은 붙어. 원래 그래. 이 주문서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괴롭히기 좋아하는 주문서라서 첫 장 붙어요. 왜, 왜 붙냐면은 사람에게 희망을 주거든. 이 장공은. 사람에게 희망을 줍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자까지는 붙는다는 말이야. 아, 됐다. 씨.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빠꾸쳐? 버리라고? 아, 이게 진짜 최악이야, 이게. 아, 아 일단 가겠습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음. 버리라고? 근데 돈도 없어. 돈도 없어. 도망칠 곳은 없어, 이제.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된다고. 그렇지. 그리고 여기다가 장공을 제발! 이 주문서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괴롭히기 좋아하는 주문서라서. 잠깐, 육노목이 얼마죠? 여러분들.
누군가의 매생이 박살나는 그런 순간이야. 이노목 나왔다고 쳐봐. 뭐 사노목? 이노목? 이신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 세상에서? 공사노목 얼마야? 삼백이십만 메소? 메이플 안 해.